안녕하세요. 같이 영화 보는 남자 엉준입니다. 오늘은 삼월에 개봉하는 작품들을 한번 만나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까요? 자, 삼월은요, 뭐 그렇게 어떤 경쟁작이라든지 어떤 뭐 눈에 띌 만한 작품이 그렇게 많은 달은 사실은 또 아닙니다. 왜냐면 뭐 비수기이기도 하고 그런데 그래도 어, 또 저랑 또 같이 영화 보면 또 재밌잖아요, 그죠? 어? 아, 그러면 한번 어, 첫째 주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삼월 삼일에는요, 갓 오브 이집트가 개봉을 합니다. 영화 주인공은 그 삼백의 제라드 버틀러가 나오고요. 왕좌의 게임에서 그 라니스터 어, 연기를 하고 계신 왈도 어, 주연을 하고 있는 이집트의 신들의 대결을 그린 어, 판타지 영화입니다. 참 그러고 보면 이게 신기한 게 미국은 그 그리스 로마 신화나 뭐 이런 북유럽 신화, 뭐 이집트 신화 이런 것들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사실 미국의 역사도 아니고 그 사람들의 뿌리도 아닌데 이렇게 매년 여러 편씩 이 관련된 어떤 이 판타지 영화나 액션 영화들이 나오는 거 보면 참 신기하죠. 아, 모르겠어요. 영화는 일단 어, 거의 뭐 애니메이션에 가까운 영화고 뭐 괴물들 나오고 뭐, 뭐 화려한 특수효과들 나오고 뭐 그런 게임처럼 막 싸우고 막 그런 영화입니다. 그래서 어떤 이런 판타지 액션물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재밌는 영화가 될 것 같지만 막 그냥 팝콘 영화죠. 뭐 굳이 어 깜짝아. 어우, <laughs> 갑자기 하얀 하얀 얼굴이 음 그냥 뭐 이런 영화는 그냥 쿵쾅쿵쾅쿵쾅쿵쾅쿵쾅 하는 재미에 어, 보는 그런 액션 영화니까 너, 너무 깊은 기대는 하지 마시고 어, 보세요. 자, 다음 영화는요, 룸이 개봉을 합니다. 어, 실화를 바탕으로 한 또 다른 아카데미를 저격하고 있는 어, 영화인데요. 무려, 어, 무려 칠 년간이나 감금되어 있었던 어머니와 아들의 탈출을 하면서 벌어지는 어떤 이 세상의 어떤 관점을 그린 영화입니다. 특히 이 영화는 주인공인 브리 라슨의 연기가 굉장히 돋보이는 영화이고요. 어, 동시에 아역으로 출연하고 있는 이 제이콥의 연기가 굉장히 어, 화제인 어, 작품이라고 해요. 근데 예고편을 보신 분들은 다들 아마 딸인 줄 아셨을 거예요. 근데 아들입니다. 어, 굉장히 예쁘장하게 생겼는데 부디 어, 마의 십육 세를 잘 거치고 훌륭하게 어, 좋은 멋진 배우로 성장을 했으면 하는 바람이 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그 감금되어 있다가 나오고 나서 자유를 얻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떤 세상이 바라보는 편견이라든지 어떤 냉소적인 시각과 모자 사이의 어떤 가족적인 이야기를 좀 다루고 있는 어떤 약간 어, 그런 드라마 영화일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작품은요, 열세 시간입니다. 어, 이 또 마이클 베이가 이 한무더기의 폭약과 또 그렇게 또 좋아해 마지 않는 이 밀리터리를 어, 다 가지고 왔죠. 어, 어, 이 영화에는 로봇은 출연하진 않습니다. 어, 일단 뭐 내용은 대사관 구조 임무를 맡은 어떤 특수부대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데요.
아, 뭐 뻔하죠. 특수부대가 어, 뭐 명령을 받고 가든지 아니면 명령을 어기고 가든지 해서 뭐 대사를 구출하는데 뭐 거기서 액션이 벌어지고 뭐 주인공은 또 예쁜 또 여자를 어떻게 또 알게 돼, 뭐 그런 그런 거겠죠. 딱딱딱 뭐 더할 나위 없이 그냥 마이클 베이의 액션 영화예요. 그래도 어, 조금 반가운 건 간만에 마이클 베이가 어떤 씨지 투성이의 어떤 그런 어, 자기한테는 어울리지도 않는 에스에프 영화를 만들다가 간만에 진짜 아날로그 액션 영화로 좀 돌아왔거든요. 그래서 어, 또 옛날에 마이클 베이의 어떤 그 모습을 좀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살짝의 기대감이 있습니다. 그러나 뭐 영화는 어, 미국 영웅주의 뭐 이런 거 비판받을 거 뻔하고요. 음. 근데 뭐 밀리터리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어, 재밌는 영화가 될 것 같고요. 뭐 시원시원한 액션과 어떤 시원시원한 어떤 그 볼거리들이 어, 많은 영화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좀 특이한 거는 그 미드 중에 시트콤 오피스의 주인공인 존 크라신스키가 이 영화의 주인공으로 이제 액션 영화의 주인공으로서 나왔다라는 건데요. 어, 그분의 어떤 어, 연기 변신을 한번 지켜보는 것도 또 하나의 재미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영화는요, 우리나라 영화입니다. 섬 사라진 사람들인데요. 어, 이 영화는요, 몇 년 전에 있었던 그 염전 노예 사건을 모티브로 만들어진, 그리고 어, 그 사건을 취재하러 간 기자들의 페이크 다큐멘터리 형식의 영화입니다. 음, 사실 좀 실제 사건도 굉장히 충격적인 사실이었죠. 약간 좀 지적 장애가 있는 어, 굉장히 오랜 노예 생활을 실제로 하고 있었고, 어, 그 일 외에도 몇, 그 몇 건의 어떤 그 시골에서 벌어지고 있는 좀 충격적인 이야기들이 좀 있었는데, 그런 것들을 모티브로 한 영화고요. 영화는 거기서 더 나아가서 어, 그 사건 관련자들이 이제 의문의 살인 사건을 당하게 되고 그 사건을 이제 수사를 해 나가는 페이크 다큐, 어, 모큐멘터리 어, 영화고요. 최근에 응팔에서 어, 활약을 또 하셨던 류준열 씨도 이 영화에서 노예를 막 발로 막 빵빵 차더라고요. 어, <laughs> 그런, 그런 역할로 나오셔서 어떤 영화일지 조금 기대를 좀 걸어 보겠습니다. 사실 국내에서는 이 페이크 다큐 형식으로 이렇게 제대로 만들어진 영화가 사실은 거의 없었어서 어, 어떻게 만들었는지도 좀 궁금하기도 해요. 자, 다음 주로 넘어갑니다. 삼월 십일에는요, 조이가 개봉을 합니다. 조이는요, 아, 제니퍼 로렌스입니다. 제니퍼 로렌스. 아, 어, 일단 영화의 내용은요, 미국에서 그 호려, 혈혈단신 여성 사업가로 크게 성공을 했던 조이의 어떤 일대기를 다룬 영화인데요. 어, 영화 감독은 실버라이닝 플레이북에서 어, 같이 호흡을 맞췄던 데이빗 오 러셀 감독이고요. 마찬가지로 그 영화의 파트너였던 브래들리 쿠퍼도 이 영화에 출연을 하고 있고, 로버트 드니로까지 또 마찬가지로 나옵니다. 야, 그러면 벌써 이분들이 이렇게 세 번째 같이 작품을 촬영을 하시는 거거든요. 아, 뭐 이제 연기나 어떤 뭐 연출의 합이야 뭐 대단하죠. 어. 이분들의 앙상블은 뭐, 어, 기대 이상일 겁니다. 일단 뭐 왕자님 없는 신데렐라 이야기를 잘 그려냈다라는 평이고, 일단은 제니퍼 로렌스는 한국 언제 오십니까? 네? 제가 한국 오시면 인천공항에 피켓 들고 나갈게요. 제발 한국 좀 방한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제발 로렌스 언니. 어? 아우, 너무 팬이란 말이에요.
자, 다음 영화는요, 널 기다리며입니다. 우리나라 영화고요. 심은경 그리고 윤제문, 김성오 씨가 이제 출연을 하고 있는데요. 아버지를 죽인 범인이 어, 출소가 되고 나서 의문의 연쇄살인 사건이 벌어지면서 그걸 수사하려는 내용의 어떤 그 살인물, 살인 스릴러 어, 영화인데요. 여린 얼굴에서 이 괴물로서 변해가는 심은경 씨의 어떤 폭발적인 연기와 지방기가 요만큼도 없이 이렇게 아주 진짜 조각 같은 몸을 만드신 김성오 씨의 어떤 연기가 좀 폭발할 것 같은 그런 영화인데요. 어떤 뭐 반전에 반전이 있는 어떤 그런 스릴러 영화가 되지 않을까 싶고, 심은경 씨의 어떤 계속되는 연기 변신도 상당히 기대가 되는 그런 영화입니다. 어, 일단 감독은요, 우리 동네라고 하는 마찬가지죠. 이것도 살인자 스릴러였죠. 그 영화의 각본을 썼던 모홍진 감독의 데뷔작입니다. 자, 다음 영화는요, 런던 해즈 폴른인데요. 어, 제라드 버틀러가 또 나오네요. 어, 근데 참 이, 이분은 왜 자꾸 이런 류의 좀 이렇게 깊이감 없는 액션 영화에만 자꾸 출연을 하는지 참. 사실요, 이 영화는요 이 편입니다. 어떤 영화의 이 편이냐면 백악관 최후의 날이라고 하는 영화의 속편이에요. 그 백악관 최후의 날은 이제 북한이 테러리스트로 나와서 막 백악관을 막 초토화시키고, 그 이제 전직 보디가드였던 이 제라드 버틀러가 또 들어가서 막 대통령을 구출하고 막 이런 내용의 그냥 별로 재미없는 어, 액션 영화였죠. 그 영화가 심지어 속편이 나올 줄은, 심지어 같은 캐스팅에 <laughs> 나올 줄은 몰랐습니다. 아, 근데 제목이 뭔가 다른 이유가 어, 원래 그 백악관 최후의 날의 원 제목이 올림푸스 해즈 폴른이었어요. 음, 그러니까 이번은 런던 해즈 폴른으로 해서 나오는데, 또 뭐 이제 이 사람들이 런던 갔더니 또 거기서 또 테러리스트가 와가지고 뭐 이제 뭐 지지고 볶고 싸우고 뭐 그런 액션 영화죠 뭐. 자, 그 다음은 삼월 십칠일인데 뭐 딱히 기대할 만한 작품이 없어서 넘어가고요. 자, 그 다음 삼월 이십사일로 오겠습니다. 삼월 이십사일에는요, 여러분 박수 한번 치고 넘어가시죠. 에? 배트맨 대 슈퍼맨이 개봉을 합니다. 아, 역사적인 순간이죠. 어, 드디어 이 배트맨과 슈퍼맨이 한 화면에서 역사적인 세기의 빅매치를 합니다. 거기다가 원더우먼도 등장을 해요. 음, 이 영화의 내용은 전편이었던 맨 오브 스틸에서 그 슈퍼맨과 조드 장군이 싸우면서 메트로폴리스가 거의 개박살이 났죠. 광경을 목격하고 있던 브루스 웨인이 어, 슈퍼맨 쟤는 너무 위험하다. 어, 제가 악의 축으로 돌아서는 순간 지구는 정말 위험에 빠진다 라고 해서 어떤 제지하려고 하면서 벌어지는 어떤 둘 사이의 대결을 그린 영화가 될 것 같은데, 어, 그런데 이제 팬들의 우려는요, 어, 거기다가 뭐 원더우먼도 나오고, 뭐 얘기에 따르면 뭐 아쿠아맨이나 플래시도 나오고, 그 이제 또 렉스 루터가 어떤 악당 하나를 또 만들어가지고 뭐 이렇게 그래서 좀 산으로 가지 않을까 굉장히 걱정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 경쟁사인 또 마블 코믹스가 어벤져스 시리즈 이런 게 잘 됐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이 영화도 디씨 코믹스에 있는 그 저스티스 리그라고 하는 시리즈를 좀 확장을 해 나가려는 그런 어떤 첫 시도의 영화입니다. 그래서 그 크리스토퍼 놀란이 만들었던 배트맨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이 완전히 새롭게 리부팅된 어, 배트맨이 나오고요. 아, 특히 이 알프레드가 제레미 아이언스예요. 아, 이 섹시한 알프레드의 또 모습을 볼 수 있고 좀 더 만화 원작에 좀 더 가까워진 모습을 좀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점은 좀 기대가 되는데 여러 가지 우려가 좀 섞인 좀, 어, 기대가 있어서 어떻게 될지는 극장에서 한번 보고, 어, 평가를 하도록 하죠. 자, 다음 영화는요, 헤일 시저가 개봉을 합니다. 음, 뭐 이 영화는 코엔 형제가 만든 영화고요. 어, 이번에는 또 그분들이 또 과거에 헐리우드로 가셨어요. 그래서 이 헤일 시저라고 하는 영화를 촬영하는 도중에 갑자기 배우가 납치가 되고, 어, 뭐 또 그 뭐 미래에서 뭐 이상한 메시지가 왔다 그러고 또 그 납치 사건을 또 해결하기 위해서 또 이상한 해결사를 불러가지고 막 이게 좌충우돌 펼쳐지는 어떤 그런 코엔표 코미디 영화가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영화는요, 캐스팅이 어마어마해요. 일단 조지 클루니가 주인공이고요. 뭐 조시 브롤린, 스칼렛 요한슨, 뭐 채닝 테이텀, 뭐 랄프 파인즈, 어마어마한 배우들이 같이 출연을 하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코엔 형제는 그렇게 국내에서는 대중적인 사랑을 받는, 어, 감독의 작품이, 어, 감독이 아니기 때문에 이 영화도 만약에, 어, 그 팬분들은요, 개봉하는 날 빨리 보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그냥 바로 극장에서 내려가요. 아시겠죠? 자, 이제 요 정도까지가 삼월 개봉작인데 개봉일이 확정이 안 된 삼월 개봉작들을 좀 소개를 좀 드릴게요. 그 중에서는 좀 저 눈에 띄는 작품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대배우인데요. 어, 오달수 씨가 주연을 하고 무려 단독 주연입니다. 어, 하고 있는 영화입니다. 뭐 영화의 내용은 연극계에서 이 개 역할만 한 이십 년 주구장창 해오신 분이, 어, 동료 배우가 영화 배우로서 이제 잘 나가니까 자기도 이제 영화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어, 펼쳐지는 어떤 좀 좌충우돌 코미디 그리고 어떤 휴먼 드라마가 될 것 같은데 굉장히 짧은 예고편만 봤어요. 근데 오달수 씨의 어떤 좀 그 무게감 있는 연기가 굉장히, 어, 저를 좀 기대감을, 어, 만들어 줬습니다. 그리고 어떤 그 스크린을 꽉 채우는 얼굴 크기만큼이나 <laughs> 어, 어떤 그 풍부한 감정이 꽉 채워지는 영화가 아닐까라는 기대감을 걸고 있고, 이 점이 있잖아요, 오달수 씨가. 이게 로버트 드니로보다 요 점이 하나 더 있어요. 어, 더, 더 대배우라는 거지. 다음 영화는요, 하이라이즈입니다. 어, 요 영화는 영국 영화고요. 아, 이 로키죠. 어, 톰 히들스턴이 출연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영화 이야기는 그 천구백칠십오 년 최첨단 고층 아파트인 하이-라이즈, 이곳은 이제 부유한 사람들만, 그러니까 뭐 우리나라로 치면 뭐 타워팰리스 같은 어, 뭐 그런 공간인데, 어, 안에서 모든 것을 다 해결할 수 있는 어떤 이 모라토리움 같은 아파트예요. 아주 최첨단 아파트. 그래서 아주 뭐 굉장히 행복한 공간인 것처럼 묘사가 되지만 사실은 그 안에서 어떤 의문의 사건 사고들이 계속해서 발생을 하면서 벌어지는 어떤 스릴러, 어, 영화라고 합니다. 일단 이 톰 히들스턴이 그 이제 코스튬을 벗고, 아, 이 잘 빠진 슈트를 딱 입고 이제 나오시더라고요. 또 그래서, 어, 뭇 여성 팬들의 마음을, 어, 빵야 빵야 <laughs> 저격하는 영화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또 마찬가지로 제레미 아이언스가 이 영화에 또, 또 나오시면서 최근에 영화를 또 많이 또 찍으시는 것 같아요. 자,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소개해드릴 영화는요, 태양 아래라는 다큐멘터리 영화입니다. 제가 이거를 아마 예고편을 페이스북 페이지에다가 공유를 한번 해드린 적이 있어요. 어, 이 영화는 어떤 거냐면 러시아의 한 감독이 이 러시아와 북한의 지원을 받아서 북한의 일상을 촬영을 하러 어, 북한으로 갑니다. 그런데 뭔가 수상한 낌새를 눈치채기 시작하죠. 알고 봤더니 북한에서 딱 점 찍어준 그 가족들이 사실은 가짜 가족이고, 그가 살고 있는 그 가족이 살고 있는 아파트도 사실은 이 다큐멘터리 촬영을 위해서 조작되고 꾸며진 세트장이었다라는 사실을 깨달아요. 이 거기서는 영 그들의 일상을 담는 척하지만 사실은 그 북한의 어떤 실상을 고발하려는 이야기로 내용을 바꿔서 다큐멘터리 영화로 만들어진 영화인데, 이 내용은 예전에 그 인터뷰라고 하는 그 영화에서 사실은 우스꽝스럽게 묘사가 됐었어요. 근데 그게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로도 그렇다 라는 것을 고발하는 영화입니다. 그래서 뭐 북한에서 뭐 상영 금지를 뭐 요청하기도 하고, 러시아에서도 조금 뭐 개봉할 때 조금 말이 많고 그랬던 영화인데, 조금 음 좀 충격적인 어떤 사실들이 얼마나 담겨 있는지, 그리고 그 실상을 좀 어, 낱낱이 볼 수 있는 영화인지 조금 어, 궁금하기도 하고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가 소개해드린 삼월 개봉작이었고요. 어, 제가 이월 달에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월 달에 무려 지금 또 제가 어, 이 구독자 수를 개봉작 소개를 할 때마다 하는 것 같은데 무려 이천 명이 넘으시는 구독자가 생겼어요. 어, 불과 한 달 만에 어, 정말 크나큰 사랑을 받고 있는 것 같아서 어, 너무너무 행복하고요. 댓글들 많이 올려주시는데 음, 바로바로 답변을 하진 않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답변해드리는 거 다 아시죠? 어, 여러분. 자, 여러분들은 삼월 중에 어떤 영화를 보실 계획인지, 제가 소개해드린 거 외에도 또 어떤 영화가 삼월에 개봉을 하는지 코멘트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저 영상 재밌으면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제 채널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셨으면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전 다음에 만나요. 안녕!